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5장의 말씀입니다. 5장 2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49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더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이 말씀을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은 말을 타보신 적 있으세요? 경주에서 이길 수 있도록 잘 훈련된 경주말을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관광지에 가서 타는 말과는 좀 다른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경주말들은 다른 말과 다르게 눈 가리개를 하고 있는데 그걸 차안대라 그렇게 합니다. 경주말에게 차안대를 착용시키는 이유는 오로지 목표만을 향해서 잘 달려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의 눈은 전면에 붙어 있어서 딱 앞만 보고 시선이 고정되어져 있지만 말의 눈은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시각의 시선 자체가 시야가 무려 350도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하든 원하지 않든 사방을 한 번에 볼 수 있고 뒤에서 쫓아오는 물체도 볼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 이 말이 두려움이 많고 겁이 많은 짐승이라서 경주마들은 다른 것을 신경 쓰지 않고 오직 앞만 보고 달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차안대를 부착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는 마치 차안대를 찬 것처럼 오로지 매일 한 곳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바로 38년 된 병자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또 그가 어떤 병을 어떻게 얻게 되었는지 그런 것에 대한 정보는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동 가운데 아주 특이한 점 하나가 있는데 그건 매일같이 베데스다 연못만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40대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사람은 인생의 거의 막바지에 달하는 그런 사람이고, 그리고 거의 평생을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그 연못만 쳐다보며 살았다 해도 과언이 아닌 사람입니다. 그는 왜 베데스다 연못만 바라보고 있었을까요? 연못과 관련되어서 내려오는 이야기 때문입니다. 천사가 가끔 연못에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다 고침을 받는다는 이야기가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못가에는 병 고침을 바라는 많은 환자들이 항상 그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38년 된 병자도 연못가에 누워서 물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곳에 있는 환자들이 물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리는데 물이 움직일 때 그곳에 나타난 치열한 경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아비규환일 것입니다. 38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이 낫고자 하느냐 물으니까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하면서 오로지 연못만 쳐다보고 있고 그 연못 경쟁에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하며 삽니다. 그런데 불행한 것은 그렇게 치열한 경쟁 속에서라도 먼저 들어가서 치유받은 사람이 있으면 좋으련만 치유받은 사람이 있었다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모두가 그곳에 모인 모든 병자들이 오직 베데스다 연못만 바라보고 있지만 실제로 그 연못이 자신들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참된 것이 아니라 이야기로만 전해오는 거짓된 것에 매여서 세월을 보내며 서로 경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38년 된 병자도 그의 일생을 베데스다 연못, 결코 자신의 병을 치유해 줄 수 없는 그 연못만을 바라보고 그곳으로만 돌진하며 살아가는 그런 세월을 보냈던 겁니다.
교우 여러분, 조심스러운 말이긴 하지만 이 38년 된 병자의 삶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닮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병이 들어 일상생활을 하지 못하는 사람도 아니고 미신적인 것을 매여 살아가는 사람은 아니지요. 그러나 평생 한 곳만을 바라보고 한 방향, 한 목표만을 바라보며 매진하면서 살아온 인생은 아닐까요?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아닐까요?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그것이 나를 이 경쟁사회에서 승리자로 만들어줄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서 말입니다. 정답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정답인 줄 알고 그곳을 향하여 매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기에 매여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경제가 부강해지면 우린 다 행복할 것이라고 여기면서 오직 부유해지는 것을 목표로 삼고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하면서 살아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유해졌지만 한국이 선진국이 되었고 우린 다 부유해졌지만 한국 사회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자살하는 나라입니다. 좋은 대학 가서 성공하면 행복하고 승리자가 된다고 가르치고 있고 또 그렇게 믿고 오직 그것만을 향해서 매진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청소년 자살률이 세계 1위인 나라가 우리입니다. 결코 승리자가 되지도 않았고 행복하지도 않습니다. 물론 절대적 빈곤이 사라지고 삶의 윤택함과 여유가 생겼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평생을 걸고서 오직 그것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 행복의 절대적인 조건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학의 기술이 발달되면 우린 다 편리하고 안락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편해지긴 했죠. 그렇지만 우린 과거보다도 훨씬 더 분주하게 살고 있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하늘의 별을 쳐다볼 여유도 가지지 못하고 사는 것이 지금의 우리네 삶의 모습들입니다.
기술이 발달되어지고 세계가 지구촌이 되어지면 평화롭게 살 것이라고 우린 다 그렇게 스스로들 위로하면서 살아왔지만 지금도 여전히 세계 곳곳에서는 전쟁으로 기근으로 죽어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돈, 지식, 기술, 권력, 성공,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매우 중요한 것이죠. 꼭 필요로 한 것이고 좋은 도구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걸 얻기 위해서 열심히 또 살아가야 하지만, 그러나 거기에 매여서 살아가야 할 진리는 아닙니다. 그것만 쳐다보면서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할 진리는 아닙니다. 진리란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바뀌어지고 달라져도 결코 사라지지도 않고 변화되지도 않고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것, 그것이 진리입니다. 우리가 쳐다보며 살아가는 것들, 아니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지켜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진리는 아닙니다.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해서 오늘 죽음이 온다면 죽음에서도 나를 지켜줄 진리, 내가 쳐다보며 살아야 할 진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진리가 아닌 것을 평생을 바라보며 돌진하며 살았던 이 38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측은지심을 가지고 그에게 낫고자 하느냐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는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38년 동안을 학수고대하던 일이 예수님을 통해서 단번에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질병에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참되고 진실한 삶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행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신 안에 갇혀서 살아가던 삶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세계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천국을 경험케 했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 사도가 사도이기 전에 사울이라는 이름을 갖고 살아갈 때 이야기입니다. 사울은 굉장한 엘리트 지성인이었습니다. 태생이 유대인이니 히브리어나 아람어는 아주 능통했습니다. 그런 언어만 능통한 것이 아니라 당시 로마 제국에서 생활 언어로 사용하던 헬라어를 자유자재로 사용했고 공식 문서로 사용하던 라틴어도 자유자재로 사용할 정도의 지식인이었습니다. 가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다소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의 튀르키예의 다소라고 하는 지역에서 태어나서 예루살렘에 유학을 올 정도로 부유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질 정도로 권세 있는 집안의 자녀였습니다. 38년 된 병자와는 사뭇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었죠. 이 사울은 유대인으로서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 그분이 곧 예수님이라고 주장하고 믿는 사람들을 용납할 수 없었고 그들을 박해했습니다. 문자화된 율법만이 진리고 참이라고 하는 그 신념을 갖고 있었고 자신의 신념과 반대되는 사람들은 죽이는 일에 앞장서기도 했고 그들을 잡아서 가두고 핍박하는 일에 앞장서 달려가던 그런 일에 열심을 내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철저히 자기 세계에 갇혀서 그것만이 진리고 그것만이 참이라고 하는 열정 속에서 뜨겁게 살아가던 사람이었죠. 그날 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사울을 찾아오셨습니다. 정오에 하늘에서 강한 빛이 비치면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사울아 사울아 너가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너가 박해하는 예수라 했습니다. 그 길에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그 음성을 듣는 사람은 오직 사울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들은 후에 사울은 앞을 보지 못했고 사흘 밤낮을 먹지도 자지도 마시지도 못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자기의 세계, 자기 신념이 전부인 줄 알았고 참이고 진리인 줄 알았는데 자신이 거짓이라고 박해했던 그 예수님이 나타나서 찾아오셔서 사울아 사울아 부르시고 있으니 자기가 믿었던 모든 신념이 거짓이고 자신의 했던 행동들, 사람을 죽이는 일에까지 앞장섰던 자신의 행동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으니 자신의 모든 것이 다 무너졌습니다. 앞이 캄캄했습니다. 한 걸음도 더 이상 내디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 아나니아가 사울을 찾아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때 사울의 눈을 막고 있던, 앞을 보지 못하게 하고 캄캄하게 했던 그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벗겨졌고, 그리고 사울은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게 되었고 평안하게 되었고 거짓이 아니라 참된 진리를 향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세계에 갇혀서 그것이 진리고 행복이라 여기며 살았던 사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사울은 거짓에서 벗어나서 참된 진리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 안에서 평안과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도 어쩌면 이 사울처럼 눈에 비늘을 갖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기 세계에 갇혀서 참과 진리를 온전히 분별하지 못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기독교에 대한 편견의 비늘, 하나님 없이도 나는 잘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교만의 비늘, 욕망의 비늘, 안 돼, 될 수 없어 라고 소리치며 살아가는 그 부정의 비늘, 그런 것들로 육신의 눈은 밝으나 영적인 눈은 캄캄히 어두워져 가려져 있는 사람의 삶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울처럼 38년 된 병자처럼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주신 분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 영광을 버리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인간의 몸 가장 연약한 아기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현실이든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며 마침내는 천국에까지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진리입니다. 사랑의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세계, 놀랍고 신비로운 세계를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세계 안에서 자유와 평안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문제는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느냐 하는 것이겠죠. 놀랍게도 우리가 예수님을 찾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38년 된 병자를 찾아오셨던 것처럼, 사울을 찾아오셨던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누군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런 방식으로, 교회에 초대하는 말로, 또 누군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섬김과 도움을 받음으로 자신의 삶에 고난과 회의가 생기는 그런 방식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찾아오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만으로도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우리를 로봇처럼 생각해서 강압적으로 우리를 이끄시거나 강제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가 마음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하기를 기다리시고 주님을 맞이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내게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예수님에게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에게로 한 걸음만 더 나아올 수 없을까요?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분이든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던 분이든 예수님을 향해서 지금보다는 한 걸음만 더 앞으로 나아가고 한 걸음만 더 주님 향해서 나아간다면 우리는 이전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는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우린 진실로 하나님 주시는 자유와 평안, 건강하고 새로운 삶을 우리는 시작하게 될 것이고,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행복의 길에서 우리는 찬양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 만족하지 말고, 나는 이쯤 되면 예수님 잘 믿어, 나는 이쯤 되면 이만한 직분을 가졌으면 되었어 라고 할 것이 아니라 한 걸음만 더, 한 걸음만 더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기도합시다.